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 처리가 점점 늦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본인이 기습적으로 단식을 선포했고, 단식하는 가운데서도 이 검찰 출석 날짜를 본인이 입맛에 맞춰가지고 이게 들어간 데다가 그 출석하기 직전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진술 번복이 일어났고, 자, 그러면서 본인이 들어가서 검찰에 대한 수사하는 방향도 옛날과 아주 달랐습니다. 옛날에는 입을 다물거나 미리 써놓은 진술서에 가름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거기 관련해서 자, 구체적으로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검찰에게 증거를 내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증거를 내놔라. 자, 검찰이 조사를 하면서 일일이 다 증거를 제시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으면, 자, 이런 게 있는데가 아니고 이런 게 있다는 걸 증명해놔라 이렇게 하면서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는 그런 상황이 전개됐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 전개되면서 이재명의 9월달 안에 영장 청구가 사실상 어려워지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재명은 오늘 와서 바로 이 국회에서 자리를 깔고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원래 12일 날 출석해라고 했고 본인도 하겠다고 했는데, 그러나 12일 출석에 대해서도 자, 본인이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주 협의를 해서 결정하겠다. 사실상 거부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9월달 안에 영장 청구가 안 되면, 자, 10월 달에는 국감이 있고, 그리고 11월 달에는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거쳤기 때문에 12월 달에 가서야 영장 청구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12월 달에 영장 청구, 그렇게 되면은 이미 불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자, 내년 4월 달에 총선이 있는 상황에서, 자, 이재명, 연말에 뭐 예산국회다 이렇게 해가지고 국회에서 충돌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러면 볼모로 잡아가지고 계속해서 이재명이 국회의 운영 자체가 되지 않도록 본인이 단식을 하거나 아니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계속해서 질질 끌게 되면은 검찰 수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도 재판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 한 사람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의 수사와 재판, 사법 절차 전체를 올스톱 멈추게 하는 것 아닌가. 자, 이러니까 이 본인이 이 많은 범죄 의혹을 저지르고 있는 그야말로 잡범 수준의 범죄자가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거기다가 대표가 되더니 완전히 자기를 방탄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직을 다 이용해 먹고 있고 국회라는 이 제도와 사법 체계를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초기에 검찰 대응이 부실했다 하는 겁니다. 자, 이재명은 처음부터 회기 비회기를 가리지 말고, 자, 오히려 비회기 때 이재명에 대한 영장 청구를 해가지고 그래서 구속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검찰은 회기를 이용해서 국회 안에서 결정하도록 해가지고, 그래서 사법부에 말하자면 판사 쪽에다가 이재명이 국회에서 이 체포 동의를 했기 때문에 영장을 발부하라 그렇게 압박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재명은 그 뛰어넘는 교묘한 술수를 가지고 지금 검찰을 조롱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재명은 12월 달에 구속영장 청구 그때도 가능하겠는가? 오늘 중앙일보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자, 체포안 표결이 9월에 못하면 12월 달에 되는데, 그런데 12월 달, 자, 이것 때문에 이재명이 날인을 거부했다. 날인을 거부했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재명은 구속을 안 당하기 위해서, 구속을 피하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고 봅니다. 자, 이 전날 쌍방울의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지금 피의자 신문으로 검찰에 출석했는데, 자, 일부 질문에 대해서는 진술서를 가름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안에 대해서는 지난 4차례 검찰 조사 때와는 달리 비교적 자신의 입장을 아주 적극적으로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조서의 서명 날인을 거부해서 사실상 무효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아무리 애쓰고 해봤는데 결국은 이재명에 대한 수사는 헛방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자, 검사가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는 피의자의 서명 날인이 없으면 재판에서 증거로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찰은 이재명 조사에서 경기도를 대신해서 쌍방울이 모두 800만 달러를 북한에 전달한 사실을 이재명이 알았느냐 등을 캐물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는 사전에 150쪽의 질문지를 준비했는데, 자, 이재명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핵심 질문만 추렸다고 합니다. 이재명은 검찰 조사 전에 모든 혐의를 부인하는 8쪽 분량의 서면 진술서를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이재명의 뭐 건강 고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철저하게 먹으면서 단식하고 있는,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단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 검찰이 앞에 들어오면은 단식 때문에 힘들다 그러고, 또 텐트 안에 사람 사이 보일 때는 들어 눕고 있지만, 그러나 본인은 보면 수시로 먹고 있고, 그래서 이재명은 아주 건강하다 하는 겁니다. 자, 열흘 단식하고 오늘 11일째인데 대개의 경우 열흘 11일 넘으면은 입원하거나 벌써 입원했어야 되는데 이재명은 버티고 있는 걸 보면은, 자, 이 단식은 엉터리를 하고 있다. 이미 수차례 이재명이 뭘 먹고 있다는 영상을 보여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재명은 검찰 조사가 끝난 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상대로 검찰이 증거를 단 하나도 제시하지 못했다. 김성태의 말이나 아무런 근거가 되지 않는 정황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이런 내용으로 범죄를 조작해 보겠다는 정치 검찰의 연민을 느낀다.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아무리 검찰이 증거를 잘 준비해도 이런 소리를 할 거고 준비를 안 해도 이런 소리를 할 거다. 그래서 이재명은 그야말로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정말 이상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악의 화신이라 할 만큼 너무나 뭐라 그럴까요? 이재명으로서는 상식적으로 건강하고 건전한 일반인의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인물이다 하는 점을 검찰도 잘 몰랐던 것 같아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검찰은 이재명이 조서 열람 도중에 자신의 진술이 누락됐다, 억지를 부리고 어느 부분이 누락된지에 대해서는 대답도 하지 않은 채 서명 날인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퇴출했다. 그리고 이건 도망갔다, 줄헬랑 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재명이야말로 정말 검찰 역사상 전무후무한 인물이다. 그러니까 이 검찰이 이재명에 대해서는 아주 터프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제1야당이라고 대표라고 해서 구신구신 하니까 이런 결과가 온 것 아닌가. 처음부터 자, 이 인정사정 보지 말고 비회기간에 전격적으로 영장을 청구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재명은 본인에 대해서 불리한 질문에서는 증거를 대라 이렇게 요구했고, 그리고 경기도 대북사업 공문 등을 증거로 내밀면서 추궁을 하니까, 자, 이화영과 그리고 신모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 등을 언급하면서 밑에서 한 일이라서 나는 모른다, 이렇게 딱 잡아 째버렸습니다. 밑에서. 그러니까 이재명은 상식을 또는 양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검찰이 너무나 이 허술하게 대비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이재명은 조사 전 검찰에서 내가 말한 대로 조서에 기재하지 않으면 조서 열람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통보를 했습니다. 자, 조사 과정을 모두 카메라로 찍는 영상 이 녹화를 진행하자라고 검찰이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거부했습니다. 자, 이게 다 꼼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사는 검사를 원래 두 명인데 한 명을 더 추가해가지고 조사의 객관성을 높였다고 하나 그것 또한 이재명의 꼼수 앞에는, 술수 앞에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 건강의 문제로 조사가 6시 40분에 중단이 됐는데, 그런데 자기가 진술한 내용이 빠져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날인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본인은 앞으로 여건에 관해서는 변호인이 연구를 해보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변호인이 연구를 해보겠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찰은 원래 9월 달에 백현동 특혜 개발과 관련해서 영장을 청구하기로 이렇게 계획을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차질이 생겼습니다. 자, 원래 이 이재명의 핵심 내용은 스마트팜 비용 500만 달러도 있지만 그보다 본인의 북한 방문 300만 달러. 그런데 300만 달러는 아예 묻지도 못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쌍방울의 김성태가 주장했던 쪼개기 후원 의혹, 여기에 대한 조사도 아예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14일 재소환을 통보했지만, 자, 날짜를 별도로 협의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추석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되는 것을 막으려고 조서 날인을 거부했다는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구속 전에 영장 청구를 못하게 막으려고 단식도 들어가고 조서 날인도 거부를 하고, 그러니까 검찰은 그걸 알아서 가지고 막 밀어붙여야 되는데, 그런데 검찰이 너무나 신사적이고 양반적이로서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민주당 안에서는 이재명이 지난 6월 불체포 특권을 선언한 만큼 9월 안에 체포동의안이 접수되면 가결이 불가피하다 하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이 오늘 21일과 25일 본회의 체포동의안이 상정되는 것을 일단 피하고 보자, 이렇게 나왔었다고 합니다. 21일과 25일을 체포동의안을 지금 피하고 보자. 그래서 지금 단식도 더 늘리고 계속 먹으면서 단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9월만 넘기면 10월은 국감 등으로 본회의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이에 체포동의안이 접수가 되면 12월에나 표결이 가능하다. 그런데 12월 달 때도 예산국회 등등 해서 다음 총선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검찰이 영장 청구하는 것 자체가 전국에 부담이 된다. 자, 이런 논리를 세워가지고 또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요래저렇게 시간만 끌면 내가 유리하다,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사를 차일피일 미루다가 나중에 결국은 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또 못 받겠다, 이렇게 하면 그야말로 자, 이재명을 쫓아가는 검찰, 그야말로 닭 쫓은 개가 지붕만 쳐다보는 격이 아닐까. 그래서 지금 검찰도 추가 조사 없이 곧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 검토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해야 된다. 바로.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이재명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재명은 보통의 인간이 아니다. 이건 특별한 인간이다. 그래서 이재명은 특별 대우를 해야 된다. 지금까지 본 그 어느 누구보다도 사악한 면이 많다 하는 측면에서 아주 극단적으로 이재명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를 촉구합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